안녕하세요, 모래곰입니다. 태풍이 지나가는 동안에 천둥번개가 엄청 내리쳤는데요. 비온 뒤 맑아진 하늘처럼 투명하게 즐길 게임들을 준비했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들이 새로 나왔을까요? 모래곰의 모바일 게임 추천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게임은 전터입니다. 괴물들을 물리치는 슈팅 액션 게임입니다. 양손 엄지의 가상 스틱으로 조작하는 방식인데요. 게임 조작의 정석처럼 게임성도 정직합니다. 무기는 다양하게 먹어보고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오른쪽 위에 무기와 캐릭터 업그레이드도 꼭 이루어져야 합니다. 과연 얼마나 오랜 시간 살아남을지 직접 플레이해보세요. 두 번째 게임은 Flip the Frog입니다. 정해진 높이까지 올라가야 하는 액션 게임입니다. 공중에 있을 때 화면을 터치하면 다음 방향을 고를 수 있는데요. 떨어지면 안 되는 느낌인데 그럴 일 없을 정도로 여유있네요. 전체적인 그래픽 톤이 잔잔하게 감성을 자극하는데요. 요즘처럼 계절이 바뀌면서 내리는 비와 같은 느낌이지 않나 싶습니다. 스테이지 구성인 만큼 끝까지 플레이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세 번째 게임은 공룡 이공사팔입니다. 퍼즐의 한 장르가 된 이공사팔 타입입니다. 물리 엔진이 적용된 만큼 컨트롤, 피지컬이 중요한데요. 잘 떨어뜨려서 같은 숫자를 합쳐나가는 방식이 익숙하면서 재미있네요. 일정 숫자를 클리어하면 새로운 공룡이 열리는 방식입니다. 공룡시대의 생명체를 채워나간다는 목표의식이 마음에 드네요. 멍때리며 즐기다 보면 어느새 주라기 공원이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게임은 양어장 고양이입니다. 아주 리얼한 고양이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꽤나 사실적인 듯한 그래픽을 잘 보면 그냥 실사입니다. 중간중간 특정 상황을 실제 고양이 영상으로 대체해버리는데요. 단순하면서도 그 속에 굉장한 노고가 엿보이는 장치가 아닐까요? 가상과 현실을 넘나드는 느낌이 어색하면서 싫지 않은 그런 어떤, 아무쪼록 이 부분이 적응되면 아주 재미있는 고양이 게임입니다.
마지막 게임은 Mech Arena입니다. 로봇 대전 액션 슈팅 게임입니다. 재미있는 장르인데요. 왼쪽과 오른쪽 무기의 균형적인 사용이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론 동시 발사가 되는데 주로 사용하게 되는 모드입니다. 기계 특유의 투박한 움직임과 묵직한 느낌이 잘 구현되어 있네요. 그래픽은 살짝 가벼운 배경이 미래 느낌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왠지 발로란트가 생각나지만 막상 해보면 꽤 즐길만 하네요. 모래곰의 모바일 게임 추천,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의 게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